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금일은 에스유브이 가성비 끝판왕 더 뉴 큐엠식스 준비해봤습니다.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지역에는 백이십삼 대의 더 뉴 큐엠식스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시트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양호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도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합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습니다. 해당 차량 이십 년식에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알이 등급의 차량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합니다. 차량 외관 하얀색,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앞좌석 역시 깨끗하고요. 핸들 열선 팔만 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기스도 거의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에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알이 등급의 차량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프리미에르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하얀색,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열선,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스템 잘 작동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또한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프리미에르 등급의 차량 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네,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칠백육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하얀색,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휠 또한 기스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만 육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에 삼만 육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 큐엠 식스 이 점 영 알이 등급의 차량 천칠백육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더 뉴 큐엠 식스 이 점 영 가솔린 볼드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 역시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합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시트 역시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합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이십 년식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더 뉴 큐엠 식스 이 점 영 가솔린 볼드 에디션 등급의 차량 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더 뉴 큐엠 식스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